안녕하세요, 형민입니다. 어, 다들, 어, 다들, 어, 여러분들이, 음, 어, 에이프릴이 엑소 표절했다고 그러시는데, 맨 처음 들어오시는 그 그룹분들은 따라해도 상관은 없는데, 그, 그, 뭐냐, 노래를 만든 작가가 따라, 그거, 작가가 그, 음, 엑소 노래를 만든 작가한테 전화를 걸어요. 전화를 걸어가지고, 음, 이거를 좀 변형해서, 음만 변형해서, 음, 써도 되냐, 써도 되냐 물어보면, 음, 된다고 하면 쓰, 쓰는 거고, 안 된다면, 어, 만드는 건데, 잠시만요. 어, 표절이라고 하시는데 그거를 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표절이 절대는 아니에요. 네. 표절이라고 주시는데 표절은 절대 아닙니다. 음, 이거를 들으시면 잠깐만요. 톡 좀 할게요. 나 이거 안 올라가는 거 아니야? 저작권 걸려서?
음, 됐고. 이거 사이클티비, 이, 이 티비, 이 티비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가 있는데, 뭐 하, 하나는 사이클티비를 그거 복, 이거를 복사한 다음에 그걸 한 것 같은데, 어, 이거 신고하면, 어, 그거 돼요. 신고하면 어떻게 되냐면, 만약에 제가 이거를 받고 신고를 했어요. 신고를 하면 어 이제 그거 유튜브 복사한 다음에 따라하지 말라고 신고가 한 번 더 가요. 경고로. 경고를 어 어길 어길 때마다 한, 한 번, 세 번, 세 번의 기회가 있거든요. 세 번의 기회가 없어지면 그 사람은 유튜브 활동을 못하게 됩니다. 네. 음, 못하게 돼요. 네.
계속해도 활동은 못하게 되죠. 음. 유튜브는 거의 이거 만든 사람이니까 어, 내가 하는 건 아니니까. 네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형민이었습니다. 구독하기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